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그 첫 번째 신청년을 모시겠습니다. 이분은 현대중공업, 한화, 두산 3대 그룹에서 근무하신 경험자이십니다. 2022년에는 만 64세에 어른의 재미라는 에세이집을 출판하셔서 베스트셀러 반열에 오르신 작가이시기도 합니다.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이렇게 액티브하게 하시는지 이제 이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호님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유, 더 젊어 보이시네요.
아이고, 제가 드릴 말씀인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시죠.
네.
네네. 어른의 재미라는 저서를 2022년에 출판하셨습니다.
네. 네네.
제목이 참 흥미롭습니다. 진 작가님께서는 어떨 때가 제일 재밌습니까?
일과 같이 동반하지 않은 재미는 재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40여 년 동안 직장에 있을 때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근무를 잘하고 아주 보람찬 5일이 됐을 때 비로소 주말에 뭐 액티비티나 체육활동, 그때가 제일 재미있었습니다. 일을 동반하지 않은 그런 단순한 재미를 위한 재미를 하게 되면 이틀 사흘간은 재밌는데 그 뒤는 재미가 별로 없습니다. 일하면서 얻는 재미, 또 쉬었다가 다시 일에 또 복귀하는 재미.
근데 그 재미를 글로 옮기셨는데요.
네.
65세에 출판을 하셨어요.
네.
그 책을 왜 내시고 싶으셨습니까?
안에 책 내용도 직장생활 한 20, 30년 하신 분들은 제 책에 한 90% 이상 동감하실 겁니다. 왜 그러냐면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를 썼기 때문에 제가 직장을 그만두고 사람의 기억이 탈색이 되듯이 점차 내가 그때 현장에서 느꼈던 그런 찰나적인 그런 인사이트가 점점 좀 옅어져 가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번 기록을 남겨보자. 좀 용기를 내어서 죄송하지만 이 나이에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글 쓰는 게 주 업종도 아니었고, 그러면 막상 쓰려고 하면 두렵지 않으셨습니까?
제가 두려움을 어떻게 넘었냐는 말씀을 드리기 전에 왜 제가 트리거, 제가 글을 쓰는 트리거가 뭐냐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제가 이제 한 50대, 60대 되면 우리가 같이 노는 사람들이 비슷합니다. 굉장히 뻔한 이야기, 일반적인 이야기를 했는데 이 이야기를 들은 30대 젊은 또 다른 작가가 작업을 같이 하면서 우리는 굉장히 평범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젊은 친구들한테는 인사이트가 되더라 란 말이 제가 이 책을 쓰게 된 트리거가 된 이유입니다.
평범한 생각이라고 했던 것들이 어떤 분들에게는 매우 큰 통찰력의 가치가 있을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글 쓰는 두려움을 극복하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셨다, 이런 말씀인가요?
네. 네. 지금 적합하게 지금 표현을 하셨고요. 똑같은 이야기를 해주더라도 10명한테는 뻔한 이야기라고 나머지 90명 majority한테는 뻔한 얘기지만 조금이나마 자기 생에 뭐 변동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측면에서 제가 책을 썼습니다.
얼마 전에 우연히 그 교보문고를 가봤는데 교보문고에 보니까 아예 어른의 재미 코너가 이렇게 디자인돼서 나와 있더라고요. 내심 상당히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밀레 서재에서도 많이 읽혔나요?
밀레서재에서 뭐 한 3만 6천 명, 7천 명 정도 읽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원래 그 의도했던 좋은 뜻이 잘 전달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맨 처음에는 제가 아마추어 작가로서 깜짝 놀랐습니다. 하루에 몇 개씩 그렇게 view를 올라오는데 한 줄, 두 줄 쓰는 게 아니고 몇 장을 씁니다. 몇 장을 썼는데 그게 수백 개가 올라와 있어요. 지금 현재도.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뻔한 이야기고 옛날 같으면 어른들 혹은 선배들 아니면 교수님은 뭐 교권이 많이 좀 침해가 됐지만 교수님이나 선생님들한테 들어야 될 이야기인데 최근에는 약간의 세대 단절로 해서 아무도 그런 이야기 해준 사람이 없는데 거꾸로 이 책을 보니까 그분들한테 듣는 이야기가 그대로 책에 담겨져 있어서 너무나 좋다라고 하는 게 많이 봤습니다.
그거 좀 굉장히 의외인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이 generation 간의 갭이 있고 아차하면 꼰대가 되고 또 시대에 뒤떨어지거나 그래서 피해야 되는 대상 같이 우리 느끼고 있는데 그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한편 젊은 친구들 입장에서는 목말라 하는 부분도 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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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그겁니다.
그건 굉장히 놀라운 일인데.
네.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피드백을 보면 아버지가 해주는 이야기 같다는 이야기는 또 아무도 없어요.
아버지 말씀 들으면 좋아하십니까?
별로 안 좋아하죠.
<laughs> 똑같습니다.
<laughs> 그런데 작은 삼촌 혹은 삼촌 이야기 정도는 들을 만하죠.
예. 네.
아버지보다는 좀 연령 갭이 적고 비교적 좀 더 신식이라고 생각돼서 그래서 그 피드백이 많은 내용이 보면 아, 이게 집안에서 성공한 삼촌이 들려주는 이야기 같다
아, 예, 예. 아, 그게 또 차이가 있군요. 네, 네.
라고 해서 제가 맨 처음에 사실은 책을 쓸 때는 문체 자체가 아버지가 회사의 CEO가 직원들한테 하는 이야기 훈시 비슷하게 그렇게 책이 안에 내용이 있었을 겁니다, 아마. 근데 우리 편집자하고 기획자하고 출판사에서 몇 번의 그런 교정 교열 작업과 더불어 그런 작업을 많이 합니다.
아.
그걸 하면서 톤 자체를 아버지 톤에서 아마 삼촌 톤으로 낮췄는데 그게 아마 젊은 친구들한테 먹히지 않았나.